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뉴질랜드 총리를 만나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고 북한 문제 해결에 대한 협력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강행할 경우 추가 대북 제재 결의안을 다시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는 삼십일 일 백악관에서 정상회담을 가진 뒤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우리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우리의 의지를 확인하면서 북한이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를 준수하고 협상에 복귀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두 정상은 여러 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포함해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인 북한의 불안정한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공동으로 규탄한다고 밝히고 불법 선박 간 환적을 포함한 북한의 제재 위반 문제 해결을 위해 국제사회와의 협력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두 정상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북한 문제와 더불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남중국해에서의 항행의 자유, 미얀마 사태 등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삼십일 일 안보리 오월 의장국 마지막 날 개최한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칠 차 핵실험 가능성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핵실험이 감행되면 새로운 제재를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ant to thank Secretary Blinken and the ministers. We absolutely will. Uh, we first of all, we need to enforce the sanctions that we have already authority to, to enforce. And, uh, we certainly, as, as we attempted in this, uh, last, uh, resolution, will push for additional sanctions.
앞서 지난 이십육 일 유엔 안보리에서는 북한의 삼월 이십사 일 아이씨비엠 발사에 대응해 미국이 주도한 새로운 대북 결의안이 추진됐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반대하면서 결의안 채택에 실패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토머스 그린필드 대사는 중국과 러시아가 세계 평화와 안보를 지키는 책임을 회피하며 생각조차 할 수 없는 행위를 한 것이라고 비판하고 이제는 중국과 러시아가 해명을 할 차례라고 지적했습니다.
What is important is that thirteen council members supported the resolution. As per the recent resolution passed by consensus in the General Assembly, now they will have to explain their dangerous choice to the General Assembly.
유엔은 다섯 개 상임이사국이 특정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하면 총회에 출석해 반대 이유를 설명해야 하는 내용의 결의를 지난 사월 채택함에 따라 유엔 총회는 오는 팔 일자로 전체 회의를 소집해 새 대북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중국과 러시아의 해명을 들을 예정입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지나 레이몬도 미국 상무장관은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아이피이에프가 미국과 역내 국가들 간의 경제관계를 강화하는 기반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레이몬도 상무장관은 삼십일 일 바이든 대통령의 한일 순방을 결산하는 전화 브리핑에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출범은 굉장한 성공이었다며 이같이 밝히고 지난주 한국과 일본에서 들은 바를 다시 확인할 수 있다면서 바로 인도태평양 국가들이 역내 미국의 지도력에 목말라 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인도태평양 국가들은 미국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경제 전략을 가지고 역내 지속적으로 출현하는 것을 원하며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가 바로 그런 전략이라고 지적하고 많은 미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생산시설을 철수할 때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가입국들을 가장 먼저 눈여겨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에 유류 제품을 공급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지만 북한의 대형 유조선 입출항이 계속되고 있으며 이달에만 최소 세 척의 유조선이 남포에서 포착돼 최대 십만 배럴에 가까운 정제유가 북한에 유입됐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브이오에이가 위성사진 서비스인 플래닛 랩스의 사진을 분석한 결과 지난 칠 일 북한 남포의 유류 하역 부두에 약 팔십오 미터 길이의 유조선 추정 선박이 포착됐으며 이 선박은 수십 개의 유류 탱크가 밀집한 부두 끝부분에 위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십칠 일에도 이 지점에서 동쪽으로 약 육백 미터 떨어진 해상 유류 하역 시설에 새로운 유조선 추정 선박이 등장했으며 이십사 일에도 육지와 연결된 유류 하역 부두에서 앞서 발견됐던 팔십오 미터 유조선과 모양과 크기가 동일한 선박이 다시 등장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같은 정황에 따르면 북한 남포의 유류 항구에 지난 한 달간 최소 세 척의 유조선의 입출항이 이뤄졌으며 오월 한 달간 북한에 반입된 유류양은 최소 이만 천에서 최대 구만 구천 배럴에 이를 것으로 예상돼 유엔 안보리가 허용한 정제유 북한 반입 상한선인 오십만 배럴에 약 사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제유가 반입됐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케이팝 그룹 비티에스가 미국 백악관 초청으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아시안 증오범죄 퇴치를 논의하기 위한 면담인데 인권단체들은 영향력 있는 케이팝 스타가 국제 이슈에 적극성을 보인 데 환영하며 이제는 인류 보편적 가치인 북한 인권 문제에 관심을 보여주길 희망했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아시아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제도 주민 유산의 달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 세계적인 케이팝 그룹 비티에스가 백악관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면담에 앞서 백악관 브리핑장에 등장한 비티에스 멤버들은 한 명씩 돌아가며 아시아계 증오 범죄에 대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Thank you, Karine, for your kind words. Hi, we're B T S. And it is a great honor to be invited to the White House today to discuss the important issues of anti-Asian hate crimes, Asian inclusion, and diversity.
나와 다르다고 어, 그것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평등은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의 면담은 비공개로 진행됐으며 이 자리에서는 아시아 증오 범죄 퇴치 방안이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권단체들은 미국 대통령과 비티에스의 면담은 인권 문제 해결을 위한 중요한 신호라고 평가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라이츠워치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은 비티에스와 같은 세계적인 그룹이 미국뿐 아니라 그들의 고국인 한국 내 인권을 지원함으로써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차별 종식과 기본권, 자유에 대한 지지는 남북한 모두가 바라는 통일 한국이 되려면 북한의 인권 개선이 필요한 한반도에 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케이팝 스타들이 북한 인권을 포함한 국제 현안에 적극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제언했던 신기욱 스탠퍼드대 아시아태평양 연구소장은 비티에스와 바이든 대통령의 만남을 계기로 북한 인권 문제도 재조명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K-팝, 아, K-드라마, 뭐 K-컬처가 이제 굉장히 글로벌하게 해졌는데, 어, 그동안 이제 뭐 공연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영향력이 이제 커졌지만은 미국 대통령 만나서 뭐 그 Asian 뭐 hate crime이라든가 이런 중요한 어떤 그 글로벌 이슈 뭐 이런 거를 논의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에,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제 그 이런, 이런 기회에 북한의 그러니까 인권 문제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한번 아, 이슈를 하고, 예, 그래서 좀 글로벌하게 좀 이렇게 인식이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비티에스뿐 아니라 케이팝 스타들의 적극적인 행동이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또 국제 질서를 중시하는 바이든 대통령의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길 희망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안소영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한국의 세계적인 케이팝 그룹인 방탄소년단 비티에스를 만난 것은 한국의 세계적인 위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대북 정보 캠페인의 중요성 등 북한 주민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진단했습니다.
대북 정보 유입 방안을 연구하는 민간단체 루멘 설립자인 백지은 미국 하버드대 벨퍼센터 연구원은 삼십일 일 브이오에이에 바이든 대통령이 비티에스를 선택한 것은 세계적인 명성 때문이라며 이번 만남은 한국이 글로벌 경제 문화 강국이 된 것처럼 북한 정부도 국가를 개방해 국제사회와 다양한 교류를 펼친다면 북한인들도 한국처럼 성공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보낸다고 평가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 연구기관인 우드로 윌슨 센터의 수미테리 아시아 프로그램 국장은 바이든 대통령과 비티에스의 만남은 한국의 소프트 파워와 위상을 보여준다고 평가하고 궁극적으로 북한 문제를 다루기 위한 유일하고 실질적인 해법은 북한 주민들이 외부 세계에 진정한 이해를 갖도록 하는 것이라며 이번 만남을 계기로 대북 정보 유입 캠페인을 정책 우선순위로 삼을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 연구기관인 민주주의 수호재단의 데이비드 맥스웰 선임연구원 역시 이번 만남은 한국 문화와 소프트파워의 세계적인 우월성을 보여준다며 김정은이 이번 회동을 보면서 자신의 핵 미사일 무력이 전반적인 한국의 문화, 사회, 정치, 국가안보의 위력 앞에 얼마나 나약한지 실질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가 북한 내 평양 사무소의 운영을 지난달 삼십 일부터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니세프 대변인은 삼십일 일 관련 사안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현지 북한인 직원이 자택 격리 기간을 보내고 사무소로 복귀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북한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진이 나아졌다는 노동신문 등 북한 관영 매체들의 보도 이후 나온 것으로 유니세프 대변인은 북한 정부 파트너들과 계속 소통하고 있으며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지원이라도 제공할 수 있다는 의지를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니세프는 다만 북한에서 코로나 확산세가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느냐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는 북한 내 확진자 수에 대해 언급할 위치에 있지 않다면서 그런 평가를 내리기 위한 관련 자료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